전하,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출격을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어허, 통발하는 남자는 아직 배가 고프다. 비가 오고 천둥이 와도 나에게는 통발 일구가 있다. 절대 포기를 모르는 통발하는 남자, 바로 출격이다.
자, 태종대 이쪽에 포인트 인기 많죠. 한번 가봤다가 낚시꾼들 겁나 많아가지고 와, 저쪽에 통발하고 낚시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사람이 아무도 없었으면 좋겠는데. 이야, 비오는 바다 너무 좋지 않습니까? 저 혼자 있길 바랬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혼자 있으면 외롭지 않습니까? 저쪽 건너편에 낚시하는 아이씨 계시고 와.
아, 맞다.
찌를 차에 놔두놓고 와버렸습니다. 여기서 주차장까지 겁나 먼데 하.
아, 차
하지만 통화남 찌 없이 낚시 바로 성공하죠? 역시 클래스.
뭐야 이거? 우와, 뿔 겁나 많다. 뭐 이거 이거 생전 처음 뭐 잡아보는 고기다. 뿔 뭐야 이거? 와, 무슨 고기고? 이 가시 이거 물리면 바로 죽을 수 있겠는데? 일단은 통발하는 남자의 안전이 제일 우선이지 않겠습니까? 작지만은 이런 레어 물고기 잡으면 기분 좋죠. 이야, 전갱이 올라온다 이거. 전갱이가. 이야. 와, 뭐고 이거? 이상한 고기 계속 잡히네. 이 고기 뭐야 이건 또. 오늘 난생 처음 어종 잡아본다. 여러분 이거 이름 아십니까? 오, 뭐야? 오, 뭐야, 좀 크다. 우와, 우와, 뭐야, 죽인다. 이런 게, 우와, 고등어다. 우와, 와, 통발한 남자 죽인다. 와, 고등어가 있네. 고등어가. 이거 바로 오늘 구이 들어가는 거죠. 바로 구이. 와, 죽이주네. 오, 고등어야. 조금만 좀 뭐야 뭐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laughs> 씨알 좋습니다 여러분. 저 통발한 남자 아닙니까? 이야, 아구 힘 죽이네. 아씨, 이속 장난 아닙니다. 씨, 무섭다. 물 좀 가지러 와야겠다. 와, 제일 큰 고기 잡아보네. 여태 잡은 고기 중에 제일 큰 거 잡았습니다. 와. 오, 겁나 크다. 뭐야? 와, 쥐고기다. 와, 여러분 이게 상처는 뭡니까? 와, 이건 뭐야? 빨간색 상처 뭐야 이거? 어...
네, 통발한 남자 고등어 잡은 거. 쪽파 썰고 마늘 갈고 고등어 자르고 고등어 안에 마늘 넣고.
여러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저녁밥 고등어 구이, 하이볼, 게임 오버죠. 자, 오늘은 제가 먹어보고 판단하지 않습니다. 조카가 먹어보고 바로 판단합니다. 자, 제 손 아닙니다. 지금 조카 손입니다. 괜찮나?
음.
맛있나?
음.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음식 먹을 때 리액션 아십니까? 음, 음 나오면 게임 끝난 겁니다.